이랬는데 오래됐습니다.
너무 보고 싶습니다.
타깃 국가가 어딘지 알 수 있을까요? 부끄러움을 많이 타시네요.
네, 제가 좀 부끄럽습니다, 지금도.
오늘 2주차도 부셔보겠습니다.
어떤 콘텐츠를 만들지 생각을 해보셨나요?
끝났다.
아쉬워요. 저는 오늘 초블레스에 첫 출근하게 된 김유진입니다. 오늘은 더운 날씨를 맞아서 시원하게 MZ스럽게 입어봤습니다. 첫 출근을 위해 심신을 안정시킬 저희 학교 마스코트 인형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멋진 직장인이 되고 싶은 사회초년생 김하경입니다.
장희진이라고 합니다.
문정욱입니다. 제 끼를 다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이렇게 4명인가 보네요, 저희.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부터 3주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업무를 진행할 장현진이라고 합니다. 저희 기업의 이름은 초블레스고요. 식초를 활용한 건강기능식품까지도 나아가는 것을 저희 비전으로 삼고 있고요. 궁금하신 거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
주차별 업무가 어떻게 될까요?
1주차 때는 저희 회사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좀 가질 거예요. 시장 분석에서 사업 확장을 위한 출장을 가는 팀과 컨텐츠 기획을 하는 팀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3주간의 인턴십이 모두 종료되게 됩니다. 이거는 인턴십 웰컴 키트고요. 웰컴 키트도 전부 다 받았으니까 업무를 하러 한번 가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영상들 업로드 될 것들과 소비자들의 반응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하는 기대감이 있고요. 출장 나가게 된다면 그 현장에서 직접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웰니스라는 진정성 있는 가치를 어떻게 녹여갈까, 잘 풀어내서 전달할 수 있을까, 이런 실무 경험을 많이 많이 쌓아가고 싶어요.
3주간의 짧은 시간이지만 기업에 누가 안 되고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게 저희 4명 다 같이 노력하겠습니다.
레디 갓생 고! 오늘 2주차도 부셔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부터 2주차 시작인데요. 저희 2주차 시작부터 희진님이랑 하경님이 출장 일정이 잡혀서 경쟁사 분석 위주로 진행하시고 마케팅 콘텐츠 기획안 제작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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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진님 혹시 자료조사 다 하셨나요? 예진님은 혹시 시장 분석하고 계십니까? 혹시 애사비 타깃 국가가 어딘지 아시나요?
한번 매니저님한테 물어볼까요? 매니저님, 질문 있습니다.
네.
저희 리아프 브랜드가 타깃 국가가 어딘지 알 수 있을까요?
저희 리아프 apple cider vinegar는 이러한 부분을 살려서 마케팅 컨텐츠를 기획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서로 이제 공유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일단 그 쇼피 싱가포르 위주로 한번 조사를 해봤고 키워드별로 상위 판매량별로 이제 리뷰부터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브랜드에서 올린 영상들을 분석해봤는데 브랜드마다 특징이 다들 있더라고요. 이 브랜드와 다르게 저희만의 독특한 콘텐츠를 만들어서
올리면 좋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3주차에 그 컨텐츠 제작해야 되는데 시장 조사한 거 자료 바탕으로 제작 방안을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 배 안 고프세요?
배고파요.
저희 그러면 점심 드시러 가실까요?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다.
맛있다. 많이 드세요. 2주차 진행하고 있는데 여태까지 좀 힘들거나 뭐 재밌었던 거나.
실제로 싱가포르에서 판매가 일어나서 좀 욕심이 생겨서 마케팅 쪽에서 노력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사실 너무 걱정이 많았어요. 실제로 사과밭 가서 사과를 따야 하나 <laughs> 그런 생각까지 했는데 일을 해보니까 마케팅도 공부하고 제가 생각한 농업, 농촌 이미지랑 많이 달라서 좋았던 것 같아요. 출장 간 두 인턴분들은 잘 업무하고 계신가요?
저희는 지금 푸드테크 현장 조사를 위하여 박람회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
키워드 조사가 좀 어려웠었는데 사수 매니저님과 저희 인턴 4명이 힘을 합쳐서 나름대로 성과를 냈다고 생각합니다.
또 저희 제품을 직접 고객들에게 소개를 해줄 때 고객 관점에서 어떻게 내세워야지 더 매력적인 상품이 되는지 고객의 관점에서 더 생각을 많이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인턴십 2주차를 겪으면서 이 스타트업의 관점뿐만 아니라 고객의 관점도 이해를 해볼 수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네.
혹시 어떤 콘텐츠를 만들지 생각을 해보셨나요?
시장 조사를 해보니까 음료 제품 같은 경우 해시태그 드링크톡이라고 제품 직접 타먹는 영상을 담는 게 유행이라서 그런 쪽으로 생각했습니다.
어떤 레시피가 좀 좋을까요?
저는 물에다가 밖에 안 타보고 봐서.
제 경험상 이온 음료에 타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직접 드셔보시고 기획을 조금 더 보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팅! 챌린지 형식으로 촬영을 할 건데 물이랑 탄산수, 사과주스, 이온 음료 준비를 해봤고 제가 애사비 타서 마시는 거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짜잔! 올여름엔 다시요. 올여름엔 리아프 애사비.
촬영 됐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되게 부끄러움을 많이 타시네요.
아, 네, 제가 좀 부끄럽습니다, 지금도.
촬영 잘 하셨어요?
아, 네, 방금 다
네.
네.
마쳤습니다.
결과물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우선 마지막에 제품 딱 보여주는 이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을 <laughs> 생각입니다.
네. 네. 여기서 이제 자막이랑 뭐 효과 같은 것 좀 넣으면은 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아, 네.
네, 결과물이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좋은 결과물 만들 수 있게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짜잔! 물이고 탄산수, 주스, 그리고 이온 음료에다가 리아프 애사비 첨가한 겁니다. 이제 물부터 먹어보겠습니다. 탄산수, 사과주스, 이온 음료 폭염 경보인데 한 잔씩 드시면 갈증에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올여름엔 리아프 애사비! 끝났다.
아쉬워요.
자, 여러분 더운 여름에 3주 동안 너무 고생하셨고요. 3분 3분씩 수료증을 좀 나눠드리려고 해요. 이 사람은 상기 기간 동안 요즘 농업, 요즘 농촌, 레디 갓생고 인턴십 프로그램에 참여, 성실하게 인턴 근무를 하였습니다. 이에 수료증을 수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경북 지역에서 난 이 특별한 사과로 애사비가 만들어져서 소비자들의 손까지 오는 이 전반적인 과정 자체가 흥미로우면서도 나중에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3주라는 기간이 정말 짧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인 업무와 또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게 되면서 제 진로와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었던 점이 시작하기 전과 후에 다른 점 같습니다.
3주 동안 경험하면서 비전을 본 것 같아서 농촌에 기반을 둔 푸드테크 기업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포트폴리오를 그렇게 쌓아나갈 생각입니다.
준비됐다면 레디 갓생 고!
기대되는군. 앞으로 어떤 일을 할지 그리고 어떤 시너지를 낼 수 있을지 상당히 기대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전부 다 데려오고 싶은데 어쨌든 최종 결정은 저희 대표님이 진행하시는 거니까 대표님이 전부 다 데려오셨으면 좋겠습니다.